15년 동안 저출생 대책에 예산 280조 원을 투입했지만 결과는 역대 최저인 합계출산율 0.78명입니다. 인구 절벽 위기 속 7년 만에 대통령이 주재한 저출산 대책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200개 넘는 백화점식 정책부터 다시 따져보자고 했습니다.
과학적 근거에 기반해서 저출산 정책을 냉정하게 다시 평가하고 왜 실패했는지 원인을 제대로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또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등 지금 있는 제도도 활용 못하는 노동약자를 언급하며 아이를 낳고 키우는 즐거움과 부모의 자아실현 목표가 함께 만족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정말 막말로 저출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더라도 일단 이 땅에 태어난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하는 것은 국가의 기본적인 책무라고 저는 봅니다.
저출생 문제는 일회성 대책으로는 해결될 수 없다며 정책 추진 과정에서 폭넓은 의견 수렴도 지시했습니다.
여론조사와 FGI를 통해서 현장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대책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.
앞선 국무회의에서도 윤 대통령은 모든 정책을 청년의 관점에서 보고 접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지 않았다는 비판에 혼선이 빚어졌던 근로시간 개편안과 같은 사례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.